이 백스윙을 우리가 이렇게 쭉 빼라고 배웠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오른쪽 겨드랑이 살짝 이렇게 왼쪽 골반 올리고 붙여놓은 상태에서 팔꿈치 접어도요. 지금 우측에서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오른쪽에서 오른쪽 팔꿈치 다 그냥 접을 거야 라고 해도요. 지금 보세요. 이러지 않거든요.
아, 그렇죠. 예.
네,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접히는 동안 이 클럽은 그대로 이렇게 바로 가는 거 보여지시죠? 옆에서 봤을 때 그대로 일직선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이 길을 정확히 좀 알아주시고 잘 된 다음에는 아크를 좀 키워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느낌을 왼쪽 골반 올리고 우측 겨드랑이 살짝 아래에 있을 때 오른쪽 팔꿈치를 접어주자.
음.
이런 느낌이죠.
확실히 궤도 자체를 인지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이 오른쪽 팔꿈치가 좀 떨어진다든지 겨드랑이가 떨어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그런 얘기 많이 해주시잖아요.
네.
헤드 커버를 오른쪽 겨드랑이에 한번 끼고 스윙을 하면은 좀 떨어지지 않는다. 이런 것들도 좀 도움이 될까요?
네.
저는 그 연습을 상당히 많이 시키거든요. 우측 실제로 백스윙 갈 때 이 왼쪽 골반을 지키면서 백스윙을 하는 아마추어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네.
대부분이 이렇게 밀리기 때문에 그래서 커버를 끼운 상태에서 이렇게 백스윙을 가면 왼쪽 골반이 잘 지켜진 상태로 백스윙이 되는데 혹시 이 부분은 선수들은 그런 경우는 많진 않죠?
선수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수준이 돼서 올라가서 투어를 뛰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죠. 네.
네.
그런 미스가 나오면은 사실 컨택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많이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보니까 그런 실수는.
맞아요. 근데 이 부분은 저는 오히려 백스윙을 갈 때 너무 이 오른쪽으로 살짝 너무 축이 잡혀진 상태에서 백스윙이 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오히려 좀 고민이었거든요.
음.
자, 그 정도로 선수들은 그냥 접히는 게, 축이 잡히는 게 좀 당연한 거다.
네.
그런데 이렇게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왼쪽 축을 잡고 오른팔을 접어줘야만 올바른 길로, 알기 쉬운 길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좀 막연하게 설명드릴 게 아니라 연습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약간 그냥 왼손을 가지고 우측 겨드랑이 살짝 이렇게 붙여보는 거예요.
오, 네네.
음.
근데 이때 막 힘을 줘서 이렇게 꽉 잡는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살짝 우측 겨드랑이에 왼손을 끼게 되면요. 살짝 오른팔이 이렇게 늘어지는 느낌 나거든요. 이 정도 힘이면 돼요. 너무 또 힘을 꽉 주게 되면은 백스윙 아까 또 작아질 수가 있으니까 가볍게 살짝 겨드랑이를 얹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쓱 접어보는 거예요.
음.
어.
오른팔을. 그러면 순서가 이미 뭐 헤드, 그리고 팔, 팔꿈치, 어깨로 잘 빠져나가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은 뭐 왼쪽 다리 뭐 내가 스웨이 돼서 그걸 잡아야 돼 뭐 이런 느낌도 없이 왼쪽의 축이 잘 잡힌 상태에서의 백스윙으로 올라가기가 쉬워진다라는 거죠.
너무 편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쉬워 보이죠?
네.
근데 이게 아마 이시우 프로는 잘할 것 같고요. 우리 한영구 아나운서는 이게 쉽지 않을 수 있어요.
<laughs> 저는 보기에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laughs> 이 부분은 사실 연습을 해야지 이 자연스러운 백스윙 길을 알 수 있다라는 건데 이 부분을 꼭 열심히 해서 백스윙 왼쪽 축을 잘 지키는 백스윙을 해야만, 자, 지금 저희가 이렇게 백스윙 갔어요.
<laughs> 네.
그럼 보세요. 옆에서 이렇게 공을 왜 상체를 뭐 뒤에 남겨라 던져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 자세가 돼야만 올바른 드라이버 샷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느낌을 그냥 느낌만 가지셔도 돼요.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연습 스윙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그냥 칠 때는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스윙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아까 이시우 프로의 레슨과 지금 배재희 프로의 레슨이 약간 콜라보가 되는 게, 저는 지금 한 손으로 연습을 시범을 보여주실 때 그립의 방향하고 손목하고 팔꿈치 어깨까지 같이 보면서 왼손을 겨드랑이에 끼는 그 모습을 봤거든요.
네. 네.
완벽하게 일치하면서 그 반동을 주는 느낌을 봤는데 같이 그 방법을 함께 연습해도 괜찮은 거죠?
네네. 같이 해도 괜찮을 거고, 지금 백스윙 올라갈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얘기가 다 맞다 이럴 수는 없겠지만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서 많이 멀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상체 스웨이나 하체 스웨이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전에 그런 얘기들 진짜 많이 하잖아요. 낮고 길게 빼야 된다라고 하다
낮고 길게.
맞아요.
보면 클럽만 자꾸 길게 멀리 보내려고 하다가 미스가 나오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근데 지금 중심축을 기준으로 해서 몸이 안에서 돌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가장 좋은 지금 스윙을 좀 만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예. 가끔은 그래서 길게 너무 많이 빼다가 뒷타석에 맞는 경우도 있었어요.
<laughs> 네, 조심하셔야죠.
예, 조심해야죠.
네.
예.
근데 이 부분이 제가 자꾸 왼쪽의 축, 좌측의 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왼쪽의 축이 무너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아마추어 분들은 꼭 좌측의 축을 잡아놓은 상태에서의 백스윙까지도 중요하고 어드레스 백스윙 이렇게 연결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 그 다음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우측 겨드랑이에 살짝 손을 낀 상태에서 백스윙 이 느낌을 많이 연습해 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자연스러움이 된다라면 그때 연결을 해서 연습을 하는 거, 공을 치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우측 겨드랑이.
어우, good shot.
자.
네, 저도 이제 조금씩 좀 몸이 풀리나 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자, 이렇게 잘했어요. 그러면 일단 중요한 게 우리가 임팩트 때 좌측의 축이 중요한 거죠. 결국에는 모든 스윙을 잘하는 건 우리가 공을 딱 맞췄을 때 이 동작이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또 이렇게 잘 지켜내려면 다운스윙이 중요합니다. 자, 다운스윙 할 때 왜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상체가 덮인다. 뭐 나는 안 그러려고 하는데 자꾸 깎아친다. 그러면 드라이버가 너무 어려워지는데 이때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어요. 어드레스를 하고 공을 칠 때요. 한영구 아나운서는 어디를 보고 공을 치나요?
저는 일단 공을 바라보는 기준으로 했을 때는 공의 오른쪽 면을 좀 때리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와, 너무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음.
아, 해서는 안 될 말이었나요?
아닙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laughs> 네.
공의 우측. 자, 공의 우측을 바라보는 것과 그냥 막연히 공을 위에서 내려보는 것과 전혀 다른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건데요. 공의 우측을 바라보게 되면 자, 이런 느낌으로 스윙이 될 거예요. 백스윙을 했다가 그럼 왼쪽 축이 잘 잡혀 있죠. 이 상태에서 공의 오른쪽을 보게 되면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우측을 봤기 때문에 좌측에 지금 축 보이시죠? 왼쪽의 골반이 잘 지켜진 상태에서 이렇게 다운스윙이 이루어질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오른쪽을 바라봤기 때문에. 자, 그런데 단순히 공의 우측을 내가 이렇게 임팩트를 하겠다, 스윙을 하겠다가 아니라 시선을 위쪽을 바라보게 되잖아요. 공의 위쪽, 위편을 바라보게 되면 위에서 밑으로 위쪽에서 약간 가파른 스윙으로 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건데 이것만으로도 시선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차이를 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상체가 덮이는 왼쪽 축이 무너지는 스윙을 할 때 아마추어 분들 레슨을 할 때 공의 우측만 바라보게 해도 이 궤도가 다운스윙을 할 때 팔꿈치가 옆쪽, 내 옆구리 옆쪽에서 내려오면서 약간 into in이나 into out 스윙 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단순할 것 같지만 자, 제가 공의 오른쪽을 좀 이렇게 우측을 바라보고 치겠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우측, 우측 느낌을 갖고요.
음.
Good shot.
공 오른쪽으로 스윙이 됐어요.
자.
어때요? 그러면 조금 오른쪽에서 스윙이 되면서 왼쪽의 축이 좀 잡히는 게 앞에서도 잘 보여지나요?
확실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한 가지 궁금해지는 게 지금 드라이버나 뭐 우드 정도까지도 공의 우측을 더 보면서 샷을 할 것 같은데 클럽의 길이에 따라서 내가 바라보는 공의 그 시점이 조금은 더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맞죠. 왜냐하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티 위에 있고 이 큰 헤드로 공을 날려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 우측을 바라보고 쳐야만 조금 더 힘을 낼 수가 있는 거고, 뭐 아이언이나 이렇게 바닥에 있는 건 좀 달라질 수 있죠. 왜냐하면 바닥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헤드가 아래쪽으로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시선이 약간 바뀔 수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요. 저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 칠 때는 완전히 오른쪽이나 혹은 오른쪽이 아래쪽을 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약간 제가 이렇게 사인펜으로 그려서 아래쪽을 좀 쳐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이언을 칠 때는 사실 중앙보다는 약간 오른쪽 위쪽을 바라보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여기서 또 확실한 건 중앙 위쪽은 아니다. 약간 오른쪽을 바라보게 한다라는 거죠. 그 부분을 잘 생각해 주셔서 일단 드라이버는 완전히 공의 오른쪽입니다.
네.
오른쪽을 바라보고 바라보고 이것만으로도 다운스윙 왼쪽 축을 지킬 수 있어요.
어우, good shot.
샷.
자, 이렇게 우리가 스윙을 할 때 근데 우측을 그냥 바라보는데도 상체가 막 앞쪽으로 나갈 것 같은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요, 또 연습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클럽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부분은 많이 해주시면 좋은 게 사실 그래요. 이 골프 같은 경우도 내 몸이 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머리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지 내 몸이 이 길을 외우고 자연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클럽을 이렇게 가슴 앞쪽에 두시고요. 자, 그립 끝이요. 공의 오른쪽 우측을 탕 쳐준다라고 생각하고 다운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공의 우측, 공의 오른쪽 탕 쳐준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였죠? 한영구 아나운서 보면
왼쪽 골반과 또 옆구리가 살짝 늘어나는 느낌이요.
늘어났죠?
네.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오른쪽을 바라보면 왼쪽 골반이 이렇게 잘 잡히면서 늘어난다. 근데 여기서 이 느낌을 잘 이해를 해주시고 다운스윙을 해주시게 되면 왼쪽 축이 잡히면서 사실 왼쪽이 이렇게 잡히면 그럼 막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피니시로 쓱 넘어갈 때 좌측 골반은 열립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별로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좌측 골반을 이렇게 잡아둔 상태에서 쓱 넘어가게 되면 좌측 축은 잘 잡혔지만 좌측으로 골반을 회전을 하는 아주 축이 잘 잡힌 그리고 강한 임팩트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느낌이 익숙해지셨으면 공의 오른쪽을 바라보고 다시 그대로 스윙을 해주는 거죠.
간단하게 몇 번의 동작만으로도 지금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집에서 좀 따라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인 것 같고, 지금 이 동작을 했을 때 이시우 프로가 봤을 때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좀 나왔나요?
저는 가장 이제 많이 보이는 그 부분이 왼쪽 골반이랑 오른쪽 어깨예요. 오른쪽 어깨가 그 선수들이 공을 잘 치고 난 다음에 정말 공을 똑바로 멀리 칠 때 보면 오른쪽 어깨는 항상 지면을 향해서 낮게 유지돼서 턴이 되는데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스샷 나올 때 오른쪽 어깨가 일찍 일어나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배재희 프로가 공을 칠 때는 오른쪽 어깨가 아주 밑으로 낮게 유지가 되면서 턴이 되는 걸 보면 백스윙에 대한 영향이 많은 것 같아요. 턴이 잘 돼야지만 다운스윙도 편안하게 좀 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오른쪽 어깨에 대한 느낌을 지금 뭐 투어 선수들 치는 것 같은 느낌으로 똑같이 치는 게 가장 인상적인 것 같아요, 보면.